어?
몇 년 전에 왔을 때만 해도 그냥 조용한 시골이었다고.
형아는 누구예요?
너 이 동네 사람 맞아?
음... 마리는 티르코네일 사람이야. 그냥 기억이 안 날 뿐.
아, 깜빡했다. 미안, 기억이 안 난다고 했지?
아마 드루이드의 마법으로 봉인되었을 겁니다. 제 스승님도 할 수 있으셨던 것 같아요. 나쁜 의미로 쓰는 마법은 아닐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.
우와, 타르라크는 너무 자상하다. 바보 루에리와는 너무 달라. 음, 너무 좋아.
바보라고?
저도 가끔 기억을 지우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.
마족에게 죽은 누나 말이군.
<laughs> 눈치 없는 루에리. <laughs> 미친 쓰레기 아니야. 갑자기?
루에리는 예의가 없어.
루에리? 이곳 확실히 조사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.
아우 징그러.
이런 거미는 에린에 없어. 마족의 짓이다.
던전에는 원래 이런 것들이 있는 거 아니야?
확실히 점점 늘고 있는 것 같군. 여신과 관계 있을까?
갑자기 웬 여신?
어젯밤 꿈에 아름다운 여신이 나타나서 뭔가 일어나고 있다고 했어.
야한 꿈 꾼 거 아니고?
어이 어이 루에리, 그런 거였냐고. 에? 에?
루에리, 그 꿈 자세히 이야기해줘.
에? 타르라크. 아, 이것들이 뭐 하는 거냐고.
음, 그러니까 검은 날개가 달린 여신이 어두운 공간에 서서 나더러 오라고 했어.
자세히 말하지 마, 이상해.
세상이 위험해질지도 모른다고.
검은 날개의 여신이?
아, 저 어떻게 나 계속 이상하게 들려.
티르는 노이로?
아, 이상해. <laughs>
타르라크, 뭔가 알고 있는 거야?